2022 1학기 중간고사 반포고 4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어떤 별의 진화 과정을 단계별로 나타낸 것이다. 자, 성운에서 원시별, 그 다음에 주계열성. 됐죠? 자, 그 다음에 초고성이네요. 그죠? 적색거성으로 가는 게 있었고 초고성으로 가는 게 있었죠. 그죠? 자, 초고성으로 간다는 얘기는요. 요 주계열성은 태양보다 질량이 훨씬 큰 별이죠. 뭐 책에 따라 좀 차이가 있겠지만 뭐 10배 이상, 뭐 8배 이상, 뭐 이렇게. 그죠? 됐죠? 됩니다. 자, 그 다음 초고성, 초신성 폭발, 그 다음에 중성자별. 자, 이것도 봐야죠. 됐죠? 많이 많이 태양보다 질량이 크면요, 블랙홀로 가고요. 아주 많이 큰 거 아니면요, 중성자별로. 보통 한 통합과학에서는 한 10배 이상, 그죠? 질량이 주계열성보다, 태양보다, 그죠? 그러면 중성자별이나, 그죠? 그때 블랙홀로 가는데 한 10배에서 한 30배까지는요, 요렇게 30배 이상은 블랙홀로. 통합과학에서는 보통 그렇게 나옵니다. 그죠? 이거 이제 선생님별로, 또 선생님 전공이 지구과학이시거나, 그죠? 또는 교과서별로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선생님 가장 일반적인 숫자를 얘기하는 거고요. 됐죠? 바로 갑시다. 갑니다. 1번. 성운의 온도와 밀도가 높을 때 중력 수축 잘 일어난다. 자, 중력 수축이 별의 에너지원이죠. 별의 에너지원. 별의 에너지원은 크게 두 개. 하나가 중력 수축, 하나가 핵융합 반응. 핵융합 반응이 더 센 거고 이게 더 메인인 거고요. 됐죠? 그 다음에 중력 수축이 일어나야 결론은 별이 될 수 있고, 별이 되어야, 그죠? 드디어 핵융합 반응을 할 수 있는 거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중력 수축 있는 거죠. 됐죠? 그래서 온도가 한 1000켈빈쯤 되면 원시별 이렇게 말하고요. 됐죠? 계속 중력 수축합니다. 그래서 이제 1000만 켈빈 정도 되면 핵융합 반응할 수 있고, 그죠? 가장 간단한 핵융합 반응이 바로 수소 핵융합 반응인 거죠. 됐죠? 그런 별을 이제 주계열성, 그죠? 그렇게 말하고, 대표적으로 태양은 중심부가 한 1500만 켈빈쯤 되죠. 그렇게. 됐죠? 요게 잘 돼야 결론은, 그죠? 별로 가는 단계에서 별 문제가 없어요. 자, 갑시다. 그럼 성운에서 밀도가 당연히 커야, 그죠? 질량이 뭔가 좀 물질이 모여 있으니까 그래야지 중력이 생기겠죠. 자, 근데 온도는요, 조심해야 돼요. 온도는 낮아야 돼요. 됐죠? 요거 조심.
별을 만드는 과정이다 보니 별은 온도가 높지 않나요? 이럴 수 있단 말이야. 그죠? 별이 완성됐을 때 별을 만드는 과정에서는 온도가 올라가는 게 맞죠. 근데 처음에 별이 만들어지는 거기 성운에서는요, 온도가 낮아야 돼요. 왜냐면 물질이 모여야 중력이 생기고 그래야 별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갈 수 있어. 그쵸? 근데 온도가 높으면요, 물질이 모일 수가 없어요. 먼지, 조그마한 입자, 뭐 가스 이런 층들이요, 온도 높으면요 분자 운동 활발해갖고 다 날아가 버려요. 그죠? 그래서 온도가 낮고 밀도가 높은 데에서 중력수축, 그래서 이제 성운, 원시별, 별 되는 거야. 됐죠? 조심합시다. 이거. 됐죠? 어쨌거나 1번은 틀린 겁니다. 됐죠? 자, 이번에 원시별에서 중력수축 에너지에서 중심부 온도가 상승한다. 그렇죠. 그래서 1000만 켈빈 되면 주계열성 이렇게 되는 거야. 됐죠? 맞네요. 3번 주계열성 중심? 철까지? 아니죠. 철은요, 초고성에서, 그죠? 규소핵융합 반응에서 만들어지는 거죠. 틀렸습니다. 주계열성은 수소핵융합 반응, 헬륨까지 만들어지는 거죠. 될까요? 그 다음 단계, 여긴 없지만, 그죠? 적색거성이 있다면 적색거성은 헬륨에서 탄소, 또는 뭐 책에 따라 산소, 여기까지 만들어지는 거고. 어쨌거나 틀렸죠. 갑니다. 4번. 초고성의 내부는 균질? 자, 균질하다는 말은요, 골고루 있다는 거예요. 골고루. 아니죠. 가장 중심에 이제 규소핵융합 때문에 철이 있고요. 바깥쪽에 뭐 규소, 산소, 탄소, 헬륨, 가장 바깥쪽에 수소 이렇게 돼 있죠. 그죠? 됐죠? 균질하지 않죠? 중심으로 갈수록, 그죠? 밀도 큰 철이 많고요. 그죠? 바깥쪽으로 갈수록 밀도 작은 수소가 많은 거야. 그죠? 균질하지 않습니다. 틀렸고요. 마지막 5번. 초신성 폭발 후에 남은 질량은 태양의 3배 이상? 자, 끝에 봅시다. 폭발 후에 중성자별이 됐네. 자, 이거는요, 정확히 말하면요, 지구과학 원 레벨이에요. 지구과학 원. 됐죠? 이거 선생님 설명할 때 어떻게 설명하면, 됐죠? 태양보다 질량이 훨씬 큰 별이 2단계 가잖아. 그죠? 그 다음에 끝에 가서 중성자별, 그 다음에 블랙홀로 구분할 수 있는데, 됐죠? 초신성 터지면요. 됐죠? 외곽층은 다 날아가고요. 중심핵이 남아요. 중심핵. 중심핵. 그 중심핵이 중성자별 또는 블랙홀이 되는데, 그 중심핵의 질량이 태양 질량보다 3배 이상 되면요, 블랙홀로 갑니다. 블랙홀로 가요.
선생님이 지금 얘기했습니다. 지구과학원이라고. 됐죠? 1.4배에서 3배까지 그 사이에 있으면 중성자별이래요. 즉 3배 이상은 틀린 말이죠. 될까요? 이거 지구과학원입니다. 지구과학원도 맨 저 뒤쪽에 나와요. 참고하시고 됐죠? 아마 반포고 선생님이 설명하셨으니까 문제를 냈겠죠. 그죠? 어쨌거나 이 내용은 틀린 내용입니다. 정답은 2번 되겠죠? 2022 1학기 중간고사 반포고 4번 문제의 정답은 2번이 맞습니다.